올해 을사년 같은 경우에는 을사년 자체에서 을씨년스럽다라는 그런 말의 어원이 나왔을 정도로 을사년 자체가 따뜻한 사월달을 잡고 있음에도 그 안에 굉장히 강한 차가운 기운이 있다, 강한 기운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을사년은 굉장히 힘든 일이 조금 많이 일어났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에도 세계 정세나 이런 것들에 연관되는 것들이 물과 금과 화와 연관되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대체로 뭐 불에 관한 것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또 물에 관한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금에 관한 것들이 일어납니다. 산속에 들어있는 딱딱한 금이 금이라고 이제 하는데요. 그런 쇠들을 녹여서 오늘날에는 기술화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옛날에 그런 재해들보다는 지금의 재해가 어떻게 보면 인명피해도 더 많이 일어나고 더 크게 다치게 되는 상황도 많이 있다고 보여져요. 을사년에는 을목, 을목이 목기운을 나타내는데요. 목기운은 젊은 사람을 뜻하기도 해요. 그러면서 을사, 사화, 사화도 화 기운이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겠고요. 원자력이나 폭발이나 또 불이 많이 난다거나 이런 재해들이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을사년에는 좀 많이 있다고 봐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편안하고 다치는 일 없게 어, 그런 것들을 위해서 좀 기도를 하는데요. 그 와중에서도 개인 개인의 그런 운에 따라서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 오늘 좀 얘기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올 을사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이동을 하거나 좀 움직이면 굉장히 좀 안 좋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동을 하시게 되면 험한 일을 당할 수 있고, 또 건강이 또 나빠지거나 아니면 재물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사건 사고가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알고 주의를 하신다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영상으로 도움을 좀 받으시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영상을 찍어 보는데요. 사실 영상을 찍긴 하는데 누가 볼까 싶습니다. 제 혼자 이제 걱정되는 노파심에 이제 하기는 하는데요. 일단은 말씀을 드려본다면 아홉수이신 분들이 있어요. 아홉수라고 전부 다 나쁜 것은 아니지만 아홉수이면서 내가 뭐 삼재다, 삼재가 걸려있다 이런 경우들은 조금 특히 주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어디 이동하실 때. 사십팔 세가 되시는 말띠이신 분들이에요. 올해 을사년에 그런 사회적인 어떤 상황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은 좋아요. 그렇지만 내가 몸이 안 좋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어떤 움직임, 이동 이런 거로 인해서 내가 조금 힘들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시월생이신 분들은 어디를 가시거나 여행을 하거나 음, 멀리 떠나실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져요. 사십구 세 정사생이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뱀띠신데요. 이분들도 올해 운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지만 이동을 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뭐 움직임이 있는 어떤 상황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분들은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된다 그럴 때는 굉장히 좀 주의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십구 세 정미생 시월달이신 분들도 삼재 그 아홉 수까지 같이 겹쳐가지고 좀 힘든 그런 상황들이 될 거예요. 악삼재라 하더라도 다른 부분은 뭐 금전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사업이 뭐 더 확장이 된다든지 인간관계가 더 좋아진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다 좋은데 직장에서도 진급도 나쁘지 않고요. 다만 사고수라든지 그 크게 안 좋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를 여행을 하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이런 것들도 되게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보여져요. 육십구 세 정유생, 이분도 시월생입니다. 시월생이 좀 특히나 올해는 좀 많이 안 좋은 그런 수준이에요. 그래서 안 좋은 게 한 가지만 있어도 안 좋은데 여러 가지가 같이 겹쳐서 좀 안 좋다 할 때에는 반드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제가 보이는 거는 굉장히 좀 큰 불이 나는 사고로 이렇게 보이고요. 차 사고가 나더라도 막 그 차가 불이 나는 상황이 되고요. 그냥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사고 나면 그냥 부딪히거나 접촉사고로 이렇게 그냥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어, 금기운이 많이 올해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제 만들어 놓은 것들, 우리가 과학적으로 음, 그런 것들에 인한 재해도 좀 많이 일어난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걱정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올해 요거 정보 조금 알으셔서 어디 갈 때 좀 주의하시면 좋겠는데요. 요거를 그래도 우리가 또 뭐 풍수에도 비보풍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오행으로 이것을 조금 또 완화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어디를 갈 때 부적을 지니기도 하고 여러 가지도 뭐 방편도 쓰고 비방도 하고는 하는데, 만약에 정말 어쩔 수 없이 내가 뭐 움직여야 된다 뭐 이런 상황이 된다고 하면은 요분들은 진짜 좀 방편이 필요하다고 보여요. 제가 요 말씀드린 요분들은 올해는 상가집도 진짜 주의하셔야 돼. 정이나 뭐 가야 되겠다 하면은 상을 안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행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빨간 방석을 작은, 크지 않아도 돼요. 빨간 방석을 준비하셔서 내가 타고 가는 그 차나 어떤 교통편이 있잖아요. 뭐 자가용이면 자가용, 비행기면 비행기, 기차면 기차가 있을 테고요. 이렇게 교통편에 내가 그 빨간 방석을 깔고 앉아서 가는 겁니다. 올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정도가 아니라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디 멀리 이동하실 때는 빨간 방석을 준비하셔서 우려되는 마음에 영상 찍어봅니다. 별거 아니라고 지금 들을 때는 뭐 별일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루아침에 사건 사고가 나게 되면 황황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미리 조금 힘들 수 있는 부분은 요렇게 음, 알아가자고요. 음, 조심하셔서 아무 일도 없는 그런 을사년 되시면 좋겠습니다.